자, 이번 영상은 세븐나이츠 투 매어 삼 장 보스 기간테우스 공략 영상입니다. 아마 어려움 단계에서 기간테우스 처음 만났을 때는 그렇게 어렵다고 생각하진 않았었는데요. 매어 삼 장, 매어 단계에 오니까 나름 보스의 패턴이 많이 복잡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힘들게 저도 느껴지긴 했는데 여러분들도 아마 힘들게 느끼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보스 정보를 보시면은 사 인 레이드보다 훨씬 어려워요. 일단 여러분들이 사 인 레이드에서 보셨던 이런 집게 가르기 패턴이라던가 모두 나와라 라는 패턴이 없습니다. 그렇게 자주 나왔던 패턴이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어색하실 거예요. 근데 여기서 또 못 깨는 이유 세 가지 정도를 설명을 드리자면, 첫 번째는 광폭화가 있습니다. 당연히 딜 부족 때문에 나오는 거고요. 이거는 딜 부족 말고도 패턴을 잘 몰라서 컨트롤 부족 때문에 생기는 거일 수도 있어요. 그 다음 두 번째는 화상이 있겠죠. 매어 캐차나 쿠에차에서도 느끼셨을 텐데 일단 여기서도 화상이 있기 때문에 길라한을 무조건 사용을 해주셔야 되고요. 한 방 맞으면 바로 재시작을 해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카린이 있거나 혹은 피가 얼마 안 남았는데 화상 걸려서 한 명이 죽었다면 어, 나름 버텨볼 만합니다. 하지만 길라한이 죽으면 무조건 재시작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광역 패턴 때문에 죽는 경우가 있으신데 판정 때문에 좀 피했음에도 불구하고 죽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그래서 최대한 안정적으로 이 패턴을 피해 주셔야 됩니다. 이게 럼주 광역 패턴이거든요. 이거를 굉장히 잘 피해 주셔야 돼요. 일단 최소 스펙을 말씀을 드릴 건데요. 여기서는 꼭 챙겨야 될 스펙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첫 번째는 신발 초월입니다. 이거 제가 위에서 광역 패턴 말씀드렸죠. 되게 판정이 애매하기 때문에 확실하게 피하시려면은 무조건 신발 초월 해주셔야 돼요. 근데 이거를 전설 초월 말고 어, 희귀 초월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희귀 오 초월을 해주셔야 되고요. 만약에 하게 되면은 이속이 아마 백이십이가 될 거예요. 소집 버튼 누르고 애들 피해보시면은 이거 신발 초월하고 안하고의 차이가 확실하게 좀 체감이 되실 거고요. 그 다음, 그 다음 두 번째는 화상 저항이 있습니다. 이거는 길라한 스킬로 올려줄 수가 있고 mastery랑 그 다음에 전술 진영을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화상 저항을 맞추시려면 지금 여러분들 쿠에차 깨고 오셨잖아요. 쿠에차 때랑 비슷하게만 맞추시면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렌이랑 희귀 플러스 렌을 제압기 용도로 사용을 하셔야 되는데요. 어, 이렇게 제압기 용도로 한 자리를 비우시거나 혹은 이거를 대체할 만한 게 있는데 그게 이제 펫 중에서 희귀 발데르랑 그 다음에 전설 루디, 에반, 레이첼 정도가 있겠습니다. 면역 펫을 사용을 하셔야 돼요. 어, 제압기 패턴이 한 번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면역 펫이 있으시다면 이 펫으로 한번 그 제압기를 씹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굳이 이 렌이랑 희귀 플러스 렌을 사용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거는 이거 캐릭터들을 사용을 하면서 그 딜량이 부족해서 광폭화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면역 펫을 사용하는 거고요. 일단 저의 스펙을 좀 설명을 드리자면 클리어를 했을 때 메인 힐러 샤이와 그 다음에 길라한, 일반 렌과 마지막 전설 미스벨벳을 사용을 했고요. 그리고 일반 렌은 거의 제압기 용도로만 사용을 했고 어, 전설 무기 이십 강에 전설 세 부위, 희귀 한 부위, 그리고 공증이랑 치명타 세트를 섞어놨죠. 보시면은 신발 오초월을 해놨습니다. 이거 필수예요. 정말 필수고요. 다음 메인 딜러 사용했던 전설 사십 레벨 미스벨벳인데 이십 강 전설 무기에 나머지 전설 두 개, 희귀 두 개, 치명타 세트를 끼고 있습니다. 얘도 신발 오초월이죠. 지금 장신구는 얘 잘못 껴줬네요. 다음 탱커로 사용했던 사십팔 레벨 길라한이고요. 전설 이십 강 무기에 그 다음에 전설 두 개, 희귀 두 개, 스킬 세트를 착용을 해놨습니다. 얘도 전, 어, 얘도 희귀 오초월 신발을 끼고 있죠. 마지막 메인 힐러로 사용했던 사십육 레벨 샤이는 얘도 전설 노광 무기에 스킬 증가 세트로 끼고 있고요. 얘도 신발 오초월을 하고 있습니다. 어, 장신구 하나 잘못 끼고 있네요. 어, 이대로 클리어를 했고요. 특히나 길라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스킬 십칠 레벨을 찍어놨는데 뭐 오십 레벨을 찍으면은 하나가 더 올라가긴 하겠죠. 잠재력은 일반 렌 하나도 안 찍었고요. 그 다음에 미스벨벳도 하나도 안 찍었습니다. 길라한은 이사삼이고 그 다음에 샤이는 영영이에요. mastery는 팔십오 레벨까지 찍어놨고요. 육십오 레벨에서 이 상태 이상 저항을 찍어놨습니다. 저항 딸리시는 분들은 이 구십 레벨까지는 찍으셔야 되는데 웬만하면 안 찍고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여기까지는 굳이 지금은 찍을 필요가 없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다음에 진영은 전술 진영 오 레벨을 사용을 했습니다. 이렇게 가운데 만능형한테 상태 이상 저항이 증가가 되기 때문에 길라한과 일반 렌을 가운데 넣어놨고요. 그 다음에 앞에 샤이를 넣어놨는데 저는 샤이로 컨트롤하진 않을 거예요. 길라한으로 컨트롤을 했고요. 자세한 제 스펙 같은 경우에는 어, 더보기란을 참고를 해주시고요. 바로 추천 조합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조합에서는 길라한은 무조건 필수이고 그 다음에 말씀드렸던 일반 렌과 희귀 플러스 렌을 사용하고 딜러 한 명, 그 다음에 힐러 한 명을 사용해주시는 덱이 있고요. 그 다음에 길라한 한 명과 딜러 두 마리 사용하고 힐러 하나, 그 다음에 면역 펫을 사용하는 덱이 있습니다. 이 면역 펫에는 위에서 말씀드렸던 발데르랑 그 다음에 루디, 에반 레이첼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딜이 부족하다면 여기서 희귀 플러스 렌을 사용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화상 저항이 부족하다면 어, 일반 렌을 사용을 하셔야 돼요. 이거는 일반 렌이 만능형이기 때문에 전술 진영의 효과를 잘 받아서 사용을 하시는 거고요. 희귀 플러스 렌은 일단 면역도 가지고 있으면서 패시브가 받는 피해 증가이기 때문에 딜량이 부족할 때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여기서 힐러 사용할 때는 어, 메인 힐러 한 명 사용해야 되는데 카린과 히플 멜리사, 그 다음에 샤이 또는 세레나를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어, 저는 웬만하면 딜량이 부족하다면 히플 멜리사나 샤이 정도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그 다음에 딜러 중에서는 전설 미벨, 델론즈, 뭐 세인, 어, 챙첸이 있겠고요. 웬만하면 공격형 딜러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지 후열에서 또 이제 상태 이상 저항을 받을 수가 있고, 만약에 서브 딜러로 사용을 하신다면 메인 딜러한테 데미지를 몰빵 시켜줄 수 있는 레이첼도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맞춰서 여러분들 한번 딜러 조합을 한번 짜보시길 바라고, 사실 이것보다 굉장히 중요한 거는 이제 보스 공략이거든요. 어, 보스 공략과 패턴을 알아야지만 클리어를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들어오자마자 바로 화상에 걸렸다. 그냥 바로 나가주시고요. 처음에 전열에 샤이라던가 혹은 힐러를 넣어 놓으셨다면 이제 어그로를 바꿔주셔야 돼요. 앞에 기간테우스한테 다가가지 마시고 뒤로 뺀 다음에 어그로를 뭐 렌이라던가 아니면 길라한테 바꿔주셔야 되고요. 절대 메인 딜러한테는 어그로가 끌리면 안 됩니다. 항상 피해 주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시작하기 전에 아셔야 될 거 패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일반 공격 패턴이에요. 처음에 직선 공격 한 번을 하고 이게 랜덤으로 나오거든요. 이거 하나랑 그 다음에 반원 공격, 어, 직선 나왔고 반원 나왔죠. 그 다음에 딱총 공격이 있습니다. 딱총 공격은 이거는 무조건 맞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앞에서 나왔던 이 직선 공격과 그 다음에 반원 공격은 굉장히 피하기가 많이 쉬워요. 예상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어, 이렇게 딱총 공격까지 세 가지 정도는 랜덤으로 나오게 됩니다. 무조건 나오고요. 이거 다음에 바로 이제 원형 내려찍기가 있어요. 이 스킬을 사용하고 난 다음에는 보통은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위에 보이는 럼주 스킬 있죠. 이게 범위 공격인데 이거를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이거 사용하기 전에 이렇게 가운데 뻥 뚫린 공격을 사용하고서 럼주 스킬을 사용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세 가지의 원형 공격 나오는 거 다음에 럼주 스킬을 사용할 수도 있고, 어, 혹은 어그로가 끌려있는 캐릭터한테 그 캐릭터 중심으로 해서 원형 공격이 나온 다음에 그리고 럼주 스킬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일단 앞에서 말씀드린 랜덤 세 가지 이후에 원형 공격, 그 다음에 이어지는 럼주 스킬을 사용하기까지의 그 패턴들을 한번 기억을 해주시고요. 처음부터 설명을 드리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앞에 바꿨죠. 어, 어그로 바꿨고 직선 다음에 반원 스킬 나오고요. 그 다음에 딱총 공격, 이거는 랜덤이라고 했죠. 랜덤으로 나온 다음에 내려찍기 한번 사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럼주 스킬을 사용을 바로 하던지 아니면 다른 패턴이 나오고 나서 어, 사용을 할 텐데 방금 앞에 뚫린 거 사용한 다음에 럼주 스킬 사용하죠. 이때 바로 소집 버튼 눌러서 피해 주셔야 되고요. 신발 오 초월이 안 돼 있으시면은 저거 피하기 굉장히 힘드실 거예요. 그 다음에 이런 패턴이 나오고요. 여기서 한번 직선 피해주고 또 다시 일반 패턴 나오죠. 반원 나오고 딱총 나올 거예요. 딱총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또 럼주를 사용해야 되는데 지금 쿨타임이기 때문에 내려찍기 사용을 하고요. 지금 팔십 퍼센트부터 한번 스킵 버튼이 나오게 되는데 이때 어그로가 바뀔 수가 있거든요. 처음에 샤이로 바뀌게 되면 다시 어그로 돌려주기가 힘들기 때문에 잘 컨트롤 해주시고, 지금 제가 왜 바로 멀리 떨어지면서 어그로를 안 바꿨냐면 이때 바로 딱총을 맞게 되는데 딱총 맞기 전에 멀리 떨어지게 되면 길라한의 패시브 저항을 못 받게 됩니다. 바로 화상에 걸려서 죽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부러 길라한 앞에서 딱총을 맞아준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패턴이 완료가 됐으니까 어, 럼주 한번 피해주고 딱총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보고 그 전에 이 패턴이 나와버리네요. 길라한으로 컨트롤 하시면서 직선 공격 한번 피해주고, 길라한으로 컨트롤 하시면서 이렇게 패턴 다 피해주고, 어, 이것도 피해주고요.
그 다음에 바로 럼주가 나올 것 같아요. 럼주 나왔죠? 쿨 타임이 차서 럼주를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미스벨벳으로 되어 있는데 얘도 빨리 피해주면서 어그로 바꿔주셔야 돼요. 보통 렌이라던가 혹은 길라한으로 어그로를 끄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지금 저 일반 렌도 만능형이기 때문에 상태 이상 저항에 잘 안 걸리고요. 저는 지금 궁극기를 off를 해두고 있는데 어, 궁극기 남, 어, 궁극기를 낭비하는 거를 좀 보기가 싫어서 최대한 수동으로 캐릭터들 궁극기 사용하면서 샤이로 좀 채워주고 있습니다. 럼주 대폭발은 항상 잘 피해 주셔야 되고요. 아마 신발 오 초까지 해놓으셨, 해놓으셨으면 어, 잘 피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계속 피해 주시면서 화상은 잘 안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스킬 사용을 해주시고 이거 피해주고 난 다음에 아직 럼주가 차있기 때문에 다른 패턴이 나올 것 같고요. 원형 세 가지 스킬 피해주시면서 얘도 피해주고 길라 아니면은 나름 괜찮죠. 어그로 오면 럼주 피해주시고요. 다시 스킬 사용하면서 계속 패턴만 피해주시면 돼요. 일반 패턴 나왔죠? 원형 반형, 반원 나온 다음에 지금 딱총 나오고 직선 공격 피해주시고 바로 내려찍기 한번 할 거예요. 내려찍기를 샤이한테 하죠. 예, 샤이 화상 걸려가지고 죽고요. 어, 이때는 제가 피가 얼마 안 남았고 그 다음에 길라한도 풀피이기 때문에, 게다가 가장 중요한 건 삼십 퍼센트부터 이제 제압기 패턴, 어, 제압기 패턴이 나와서 나름 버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나가지 않고 계속 때렸습니다. 게다가 미스벨벳까지 사용을 해서 어느 정도 딜량은 충분하기 때문에 나가지 않고 계속 잡아줬고요. 이게 끝나고 나서 미스벨벳이 어그로가 끌렸는데 피해주면서 어그로 길라한으로 바꿔주고 다시 길라한으로 일반 패턴 버텨주시면서 딜을 계속 넣어줬거든요. 일단 길라한이 살아있는 게 가장 중요해요. 상태 이상 저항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자, 럼주 대폭발도 피해주고요. 길라한의 또 일 번 스킬이 힐 스킬이라서 나름 버틸 수는 있습니다. 이것도 피해주시고요. 길라한 죽을 뻔 했는데 그래도 피해, 어, 그래도 좀 잘 버텨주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네, 패턴 계속 피해주시면서 나름 면역펫도 사용을 안하고 클리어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네, 이렇게 보스 공략은 처음에 길라한과 렌, 그 다음에 서브 딜러로 어그로 끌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기본 공격 패턴을 미리 알고 계셔야 되는데 랜덤으로 세 가지가 나오게 됩니다. 첫 번째 직선 공격, 이거는 피하기 쉽고요. 그 다음에 반원 공격도 피하기 쉬워요. 딱총 공격은 무조건 맞아주셔야 됩니다. 어그로를 바꾸려고 하시더라도 딱총 공격이 나오고 나서 바꾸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 세 가지 패턴 나온 다음에 바로 이어서 점프 공격이 나오게 되고요. 이 점프 공격 나온 다음에는 또 이제 이후에 패턴이 네 가지 정도가 있는데 바로 럼주 스킬, 그 범위 시전 스킬을 사용을 하거나 혹은 가운데가 뻥 뚫린 원형 스킬 사용한 다음에 럼주를 사용하거나, 어, 원형 세 가지 스킬 나오는 거, 그 스킬 다음에 럼주를 사용하거나 혹은 어그로 캐릭터 기준에서 원형으로 차오르는 스킬을 사용한 다음에 럼주를 사용하거나, 이렇게 럼주까지 사용하기에 네 가지 정도의 패턴이 있으니까 이거 한번 잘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항상 럼주 쿨 타임을 확인해 주시면서, 어, 지금 타이밍에 럼주를 쓸 것 같다, 안 쓸 것 같다 판단을 해주셔야 돼요. 어, 항상 소집 버튼 누를 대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팔십 퍼센트가 되면은 스킵 모션이 나오기 때문에 이때 어그로를 잘 관리를 해주셔야 돼요. 어그로가 그 앞에 있는 전열에 있는 힐러한테 갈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은 삼십 퍼센트대 제압기 패턴이 나오기 때문에 이때는 렌이나 희귀 플러스 렌을 사용을 해주시거나 혹은 그 캐릭터들을 사용을 안 하신다면 면역 펫을 사용해서 그 보스의 공격을 한번 씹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매-, 어, 만약에 면역 펫을 사용을 한다고 하면 보스가 제압된 상태에서 프리 딜을 넣기 힘들기 때문에 또 여러가지 패턴을 같이 또 봐야겠죠. 네, 이런 부분의 차이점은 있으니까 한번 캐릭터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시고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기간테우스 공략까지 마무리를 하면서 다음 영상에서는, 어, 매우 어려움 카즈돔 공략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